더 좋은 GPU를 쓰면 학습 모델 연산 속도를 높이지만 좋은 GPU는 비쌉니다. 좋은 GPU를 사는 방법 말고도 dataset 준비 과정에 잡기술을 사용하시면 머신러닝을 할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dataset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저는 pytorch를 주로 사용하는데요. pytorch에서 내가 직접 dataset, data loader를 설계하는 방법이랑요, 효율적으로 데이터를 넘겨주도록 코드를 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dataset과 data loader의 차이를 말씀드리면 dataset은 실제 데이터를 갖고 있는 클래스이고 data loader는 이 데이터를 학습 모델 앞에 갖다 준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학습 과정에서는 data loader에 for문을 거는데요. 이 dataset을 mini batch size만큼 꺼내서 이것저것 옵션 덕지덕지 한 다음에 가져오게 됩니다. 여기서 dataset 설계에 필수적인 것을 먼저 말씀드리면 클래스로 dataset을 선언한 뒤에 underbar 두 개로 감싼 init, len, getItem 이 세 가지를 짜야 합니다. underbar 두 개로 감싼 init은 이 클래스의 변수, instance가 선언될 때 자동으로 실행되고요. underbar 두 개로 감싼 len은 length 함수에다가 이 instance를 넣을 때 실행됩니다. 마지막으로 underbar 두 개로 감싼 getItem은 이 instance에 리스트 접근하듯이 대괄호로 접근할 때 실행되는 함수입니다. 이것들은 data loader 내부에서 이 함수들을 쓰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선언을 안 해두면 data loader 단에서 사용될 때 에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간단하게 dataset을 직접 구성하면 이렇게 세 개를 설계하시면 되는데요. underbar 두 개로 감싼 init에서는 dataset이 있는 path를 glob으로 설정했습니다. glob은 컴퓨터 안에 경로 파일을 다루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예전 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underbar 두 개로 감싼 length에서는 이 path가 몇 개 있는지를 return하고요. underbar 두 개로 감싼 getItem에서는 이 path의 인덱스 번째 경로를 plt.imread로 열어서 그 데이터를 return하도록 했습니다. 이 dataset의 핵심은 이 self.path입니다. self.path 리스트가 파일이 몇 개 있는지로 이 dataset의 크기, length를 정의했고요. underbar 두 개로 감싼 getItem으로 이 dataset에 접근하는 것도 self.path의 인덱스 번째에 접근해서 그 경로의 데이터로 정의됩니다. 그 다음으로 data loader인데요. 첫 입력으로는 아까 선언한 dataset의 instance를 받고요. batch size는 한 번에 몇 개의 데이터 단위로 반복할지를 나타냅니다. 만약에 batch size가 3이면 data loader 반복 한 번당 dataset에서 underbar 두 개로 감싼 getItem을 3번 반복해서 3개의 데이터를 가져오는데요. 데이터 하나당 shape가 28, 28이니까 이 세 개를 합치면 3, 28, 28이 됩니다. 그리고 shuffle 옵션은요. 이걸 false로 두거나 지정을 안 하면 dataset에 있던 인덱스 순서대로 반복해서 가져옵니다. 즉 self.path에서 0번째, 1번째, 2번째, 3번째, 4번째, 5번째, 6번째, 7번째, 8번째 순서대로 데이터를 담아서 가져오는데요. shuffle 옵션을 true로 하면 가져오는 순서 인덱스를 섞어서 무작위로 3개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drop last 옵션도 가끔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 데이터 개수는 총 980개입니다. batch size가 3이면 다 반복했을 때 326번 반복해서 데이터를 978개를 꺼낸 뒤에 마지막에 2개가 남는데요. drop last 옵션이 true면 마지막 2개는 버리고 drop last 옵션이 false면 마지막 2개도 반복문에서 사용됩니다. 그래서 drop last를 false로 하면 마지막 반복에서는 shape가 2, 28, 28이 됩니다.
그리고 collate fn 옵션은 함수를 인자로 받는데요. 이 함수는 underbar 두 개로 감싼 getItem에서 얻은 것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뚝딱뚝딱 하는 과정이 한 차례 더 필요할 때 사용합니다. 만약에 collate fn을 따로 안 주면 그냥 numpy의 array list를 받아서 쌓은 다음에 이걸 torch.tensor로 바꿔준 역할을 하고요. collate fn을 넣으면 여기서는 이 underbar 두 개로 감싼 getItem의 결과물들을 리스트에 append한 다음에 이 리스트가 collate function 함수의 인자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 collate function 함수에서 원하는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상하 좌우 1픽셀씩 제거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함수 입력 리스트에 각 array를 텐서로 바꿔준 다음에요. t는 torch.stack으로 쌓은 다음에 t는 t에 땡땡 콤마 1에서 마이너스 1번째까지 콤마 1에서 마이너스 1번째까지로 1픽셀씩 제거하고 이것을 리턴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반복문이 수행될 때 이 리턴한 값이 반복문의 아이템이 됩니다. 이 코드를 수정해서 학습 과정 속도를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num workers 옵션을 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underbar 두 개로 감싼 getItem부터 collate function까지의 과정을 CPU를 동시에 여러 대 사용해서 속도를 높이는 방법인데요. 윈도우즈에서는 multiprocessing 동작 방식이 리눅스랑 달라서 아직 PyTorch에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윈도우즈 환경에서 학습할 때는 num workers는 0을 쓸 수밖에 없고요. 리눅스나 맥 환경에서 학습을 시키면 num workers 값을 조절해서 학습을 빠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CPU를 여러 대 쓰지 않고도 가능한 방법인데요. underbar 두 개로 감싼 getItem과 collate function의 과정을 underbar 두 개로 감싼 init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장사 준비를 하는 식당 사장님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족발 도시락을 시키면 족발도 있고 김치, 새우젓, 배추 이런 반찬들이 같이 오는데요. 족발도 그렇고 이런 부속 반찬들을 주문이 들어올 때마다 그때그때 준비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그날 쓸 반찬을 장사 시작 전에 미리 아침에 준비를 해놓습니다. 딥러닝 학습 때도 이렇게 반복될 때마다 이것들을 따로따로 수행하는 대신에요. dataset의 처음 선언 때 이 과정을 미리 다 해두고 반복 때는 필요한 만큼 떼오기만 하면 더 빠르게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장사를 할 때도 미리 막 일주일치 한 달치 반찬을 미리 해놓진 않는 게 반찬이 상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이걸 따로 보관하는데 공간이 부족한 점도 있는데요. 만약에 dataset이 엄청 크면 init에서 다 준비를 할 때 이게 램에 다 올라가기 때문에 램이 부족하지 않은 선에서 너무 방대하지는 않은 데이터의 학습에만 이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underbar 두 개로 감싼 init에다가 이 데이터 불러오는 과정을 다 몰아놓으면 처음 dataset 선언 때 한 번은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 이 시간마저 줄이는 방법으로는 multiprocessing을 통해서 CPU를 여러 대 써서 dataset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디스크에 접근해서 여는 과정과 데이터를 손질하는 과정을 여러 대의 CPU가 동시에 처리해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더 좋은 GPU를 쓰면 학습 모델 연산 속도를 높이지만 좋은 GPU는 비쌉니다. 좋은 GPU를 사는 방법 말고도 dataset 준비 과정에 잡기술을 사용하시면 CPU 단계에서 처리하는 데이터 준비에서도 속도를 높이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